부부가 놀이공원에서 데이트 중 사격을 하는데 아내의 실력이 형편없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보여주겠다며 보란듯이 사격 실력을 뽐내고 우쭐대며 아내를 무시하며 말했죠. 그의 말에 완전 빡친 아내가 총을 들더니 백발백중 목표물을 맞춰버립니다. 남편은 잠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사실 남편은 아내가 엄청나게 유명한 킬러인 걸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둘 다 서로 다른 킬러 전문 회사의 최고의 킬러였죠. 그럼에도 부부는 서로를 의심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죠. 신기하게도 아내가 임무를 나갈 때면 남편 또한 어김없이 같은 시간대 임무를 맡았습니다. 지난 오 년의 결혼 생활 동안 둘은 정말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둘은 서로 다른 회사에서 우연히 같은 임무를 받게 됐습니다. 목표는 브룩이라는 증인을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내가 먼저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조용히 폭탄을 설치하고 호송 차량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러던 그때 차 한 대가 나타났고 드리프트를 하며 멈추다 아내가 설치한 폭탄의 센서를 건드리게 되죠. 작전을 망친 아내는 폭발을 즉각 중지시켰습니다. 차에서 내린 남자는 처음엔 그냥 얼빵한 관광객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차에서 바주카포를 꺼내더니 어깨에 메고 걸어갔습니다. 아내는 이 남자도 킬러 회사에서 파견된 킬러라는 걸 바로 알아챘습니다. 망설임 없이 저격총으로 그를 쐈습니다. 총알이 남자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남자는 방탄조끼를 입고 있어서 다행히 목숨은 건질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자기 아내가 쏜 총인 줄은 꿈에도 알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총알이 날아온 곳으로 즉각 미사일을 날려버렸습니다. 하지만 아내 또한 간발의 차이로 도망쳤고 결국 둘 다 임무를 완전히 망쳐버렸습니다. 분한 마음에 남편은 상대의 정체가 궁금했고 해커의 도움을 받아 주소를 알아냈는데 알고 보니 그건 아내의 회사 주소였죠. 남편은 처음으로 아내를 의심하게 되었습니다.